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곱 시에 위치한 재슥짱의 프로토스입니다. 그의 상대 만나볼까요? 자, 코뚱잉의 저그 열한 시입니다. 양 선수 세로에 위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게 또 재슥짱 선수 같은 경우 이제 원래 이 주종이 저그다 보니까 사실 저그의 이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프로토스로 저그를 어떻게 하면은 좀 괴롭게 할지, 또는 저그가 어, 저그의 빌드를 봤을 때 사실 모를 수 있잖아요. 저그를 잘 모르면은.
네.
근데 지금 probe로 정찰해 보면은 뭐고 뭐가 뭐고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재슥짱 선수의 좀 우세가 좀 점쳐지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진으로는 좀 죄송한데 재슥짱도 어디가 잘 꿀리지 않는데요. 코뚱잉 선수가 이겼네요. 이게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느낌?
네, 어, 어 일단은 어, 뭔가 그 강력해 보이죠.
에너지? 네.
예, 절대 질 것 같지 않고 예, 항상 좀 믿음이 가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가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유디티 분들이라던가 여러 가지 좀 특전사분들 어, 좀 많이 봤었는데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지금 여섯 시로 재슥짱 선수가 probe가 이제 overlord가 오는 방향에 미리 정찰을 가는 건데요. 이게 사실 좀 잘못 배웠어요.
아, 그럼 잘 가르쳐 주세요.
왜냐면은 이 다섯 시에서는 일곱 시로 overlord를 보내지 않습니다. 예, 열한 시에서는 일곱 시로 정찰을 보내거든요. 이게 overlord를 보내는 방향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대 종족을 아느냐 모르느냐도 여기서 좀 중요한 건데 여섯 시를 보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네, 네. 어, 그렇죠?
어차피 거기로 overlord가 안 오거든요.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요,
선생님, 어,
근데 결과만 좋으면 돼요,
원서치가 됐습니다.
아, 당연하죠.
사실. <laughs>
그게 맞잖아요. 선생님 좀 아파요. 그 회초리가 좀 아프긴 한데, 근데 그런 거랑 심리전과 상관없이 봤잖아요.
예. 네. 네. 어쨌든 어쨌든 이게 뭐 본인만의 그런 이제 방법으로 one search 성공한 모습이고, 지금 코뚱잉 선수가 택한 이 빌드,
와.
어허,
그냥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 앞마당 멀티 했네 라고 보이겠지만 이거는 사실은 저글링 올인하는 구투라는 빌드입니다.
어, 십이 투인가? 아, 이 앞마당 two hatchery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hatchery를 먼저 지으면서 가난하게 지으면서 larva 활용을 적극적으로 해주겠다. 예, 이런 어, 모습이죠.
네.
이렇게 되면 약 사 분에서 오 분 정도의 경기가 끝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경기 상황만 놓고 보면요, 이게 프로토스 입장, 어, 자 드론 죽어요.
어! 자, 재슥짱!
어.
자, 상대방이 그래도 spawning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체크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프로토스가 보면은 어 뭐야 저그 앞마당 먹었네. 어 그럼 난 zealot 압박가면서 넥서스 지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포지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그냥 적
어, 그럼 포즈 지금
그러니까 예.
그냥 저글링이 밀릴 수 있.
지금은 알아, 어, 알아야죠.
어 알고 있네요.
overlord가 overlord가 나온 나오니까
네.
네.
아무리 몰라도 이 타이밍에는 어, 왜 overlord가 나올까? 예, 이걸 좀 의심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돌아오겠습니다.
아 이게 네.
상대방이 어, 이거 이상한데? 십이 투가 아니라 저글링이 너무 빠른걸?
네.
이걸 알고 있네요, 재슥짱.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재슥짱 선수가 원래 저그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저그의 빌드가 적어도 내가 프로토스로 그 probe 정찰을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는 모르지만 저그의 빌드를 봤을 때 이 빌드가 뭔지는 안다는 거예요.
오, 아하! 내가 적은데 overlord가 어디로 올지에 대한 방향은 모르는데, 그렇지만 하지만 빌드를 보면 어?
네, 그렇죠.
이거 구투구나.
그쵸?
이건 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어설프게라도 알면은 결과적으로 좋으니까 일단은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재슥짱 선수가 어, 뭐 게임 오늘 준비를 잘했다, 예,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 저글링으로 정면을 뚫는다? 이거 거의 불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캐논이 하나가 완성이 되면 뚫기가 좀 어려워질 텐데요.
네. 자, 근데 여기서 게이트웨이의 체력을 좀 빼놓는, 어 잠깐만요.
어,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코뚱잉!
어, 어, 어. 자, 위험해요, 위험해요. 여기서 게이트웨이의 체력을 좀 빼놓는 플레이는 좋아요. 왜냐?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테, 그 프로토스가 캐논을 한 개 지어놓으면은 이제는 내가 지켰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저글링을 두 부대, 세 부대, 한 세 부대 반 정도 뽑아서 히드라?
모으나요?
와,
어? 새로운 빌드인데요? New
자, 약
네.
meta?
꺾기.
예, 이거는 그렇다면은 어쨌든 이 정찰 probe를 좀 빠르게 잡아야 세 번째 hatchery를 가져가는지
네.
네.
아니면 뭐 드론을 늘리는지, 예, 이런 것들을 좀 어, 이 재슥짱 선수가 파악하지 못하게 해줘야 되는데, 예, 이거 잡아줘야죠. 지금 probe.
어, 잡아요, 잡아야죠, 잡아야죠.
어, 정찰 당하면 안 됩니다, 코뚱잉.
네.
막아놨죠? 하지만 좀 뭔가 어설퍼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왜냐면 이게 앞마당에 larva 세 개 다 놀고 있고 드론 두 마리밖에 없는 거 보면은 이거 누가 봐도 지금 이상한 거 하고 있다.
이상해요. 예, 이게 같은 저그 유저로서 보면 냄새가 나거든요.
자, 왔어요, 왔어요. 그렇죠. 네.
자, 그 향을 맡고 어떻게 어, 정답을 알아차릴지. 오, 약간 좀 냄새가 나나 봅니다, 확실히.
그렇죠?
맞습니다.
이래서 예, 캐논 이제 두 개째 건설하는 거고, 예, 이 타이밍에 결국 뭐가 올진 몰라도 뭔가 오겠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좁혀봐야죠. 뭐 히드라, 뭐 lair, 예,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가장 빨리 오는 게 정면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공교롭게도요. 어제 재슥짱 선수가 일곱 시에 위치한 프로토스 피닉스박 선수를 상대로 초반에 저글링 위주로 하다가 똑같은 이런 대처를 해가, 하는 피닉스박 선수에게 졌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오늘은요, 이 재슥짱이 아, 피닉스 짱이 됐어요.
아, 그 역할이 된 거군요.
네, 똑같습니다. 지금 하는 플레이가 거의 비슷해요.
어, 왜냐면 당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 이,
맞아보니까 이렇게 맞았더니 아프더라.
네.
그럼 안정적으로 할까?
아니, 뭐, 네. 이게 사실 저그 대 저그를 이제 싫어하는 것도 뭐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프로토스로 또 저그 상대해 보면은 어 이렇게 하니까 어 저그가 좋네, 이렇게 하니까 프로토스가 좋네 하면서 배우는 거잖아요.
음.
예, 마찬가지로 당해본 거 그대로 어, 해주는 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히드라가 떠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많은 숫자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랠리 포인트 찍고 실수 없이 가야겠죠, 코뚱잉?
자, 어, pylon이었네요. photon cannon이 아니라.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저그에게 기회가 한 타이밍 있습니다.
어.
왜냐? 캐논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럼요. 이 캐논은 히드라 대비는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저게 삼 캐논이면은 거의 막혔다고 보는 게 맞는데 지금 히드라리스크가 자, 한 여섯 기 정도 되면 다섯 개, 여섯 기?
이게 저그 유저라서 캐논을 지금 히드라 무시하나요?
일단 네.
자, 이거 일단은 사업으로 좀 포지를 깨면서 들어가는 것도
네.
네.
좋은데, 어?
자, 지금 선사업인데요.
자, 삼 캐논.
이게 사업이 됐거든요.
네.
저글링 들이 밀면서 히드라로 캐논 찍어야죠.
네. 자,
찍어야죠.
그쵸, 그쵸?
여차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자, cannon,
찍어야죠.
들어가나요?
cannon, cannon!
하죠. zealot, zealot moving.
자, 그러면서 후속이 저글링 띄워오는 거 좋고, 주, 저글링 띄워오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자, 캐논 하나.
네.
자, 캐논 두 개까지.
Cannon, cannon, cannon 사업돼서, 사업돼서!
캐논, 캐논 찍어야죠. 캐논 찍어야죠.
캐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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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two hatchery라서 결국 어영부영 막히고 캐논 완성되면은
네.
네.
뒷심이 없거든요, 저그는?
그렇죠. 지금 히드라의 소, 그 속업까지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여기서
자, 결국 캐논이 계속해서 완성이 되면 결국 프로토스가 이기는 경기입니다.
어, 네. 자, 속업 됐어요. 히드라 속업 됐습니다.
자, 포지 깨고 다시 한번 들어갈 준비 중인 코뚱잉.
네.
아, 이거 결국 그 한 타이밍에 좀 밀어냈어야 됐는데, 아, 지금 일단은 어, 원할 만한 그런 성과는 아니에요.
그렇죠. 어어. 네.
자, 재슥짱 굉장히 안정적으로 캐논을 지어줬거든요.
그쵸?
그렇습니다.
이때 이제 재슥짱 선수는 corsair를 통해서 이 저그의 본진을 확인하면은 two hatchery 멀티 없고 뭐 lair를 가는 것도 아니고 드론 숫자 파악하면은 아, 이거 막으면은 어, 이긴다라는 게 판단이 서거든요.
네, 이것이 바로 정찰이죠. 앞마당에 들어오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자, 이러면은 이제는 사실상 어, 자, 한 번 더 들어갔는데요.
자, 캐논
아, 히드라 숫자가 조금 부족해요.
많지가 않습니다.
예, 조금 부족해요.
자, 그만큼 재슥장이 어, 지금 zealot 움직임이 좋은데요.
네, 이렇게 수비할 때는 히드라 수비할 때는 zealot이 빨려 들어가지 않으면서 예, 결국은 이 캐논 근처에서 캐논을 점사하지 못하게만 해주면 되거든요.
자, 줄. 네. 그렇죠.
자, 수비의 재슥장입니다. 아니, 캐논을 아끼지 않고 짓네요.
지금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캐논을 지금 한 열, 뭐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까지 지었는데 뭐 열 개 지어도 되고요.
네.
열다섯 개 지어도 되고요.
꽃파토스로 그냥 가면
네, 지금은 스무 개까지 지어도 됩니다.
아, 그래도 이긴다는 얘기인가요?
네.
예, 말씀하셨다시피 스무 개, 어, 스무 개 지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실제가 예, 막 그 정도로 지, 그 자원적으로 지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재슥짱 선수고, 이 corsair가 드론 나오는 거 보고 멀티 짓는 거 보고 아, 이제는 캐논 안 지어도 되겠다라고 판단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저게 과해 보여도요. 나중에 또 든든한 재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있을 때 투자해야죠.
네, 편안하게 어, 자, 버텨주면서 자, 기분 좋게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재슥장이고요.
네.
그래도 지금 저그 코뚱잉 체제를 좀 변화하면서 다른 수를 좀 보고 있는데요. 삼, 어, 세 번째 집 멀티로 그냥 바로 네.
네.
후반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은 이 코뚱잉 선수가 지금 출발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예, 결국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공격적인 위치에 hatchery를 지으면서 결국은 히드라로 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corsair 잡은 거 좋고요.
그렇죠. 지금은 뭐 저 삼 해처리를 지은 것이 이게 막 의도를 하고 여기서 준비한, 준비한 빌드를 보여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어쩔 수 없이 할 게 없어서 내 히드라가 막혔기 때문에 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재슥짱 선수가 하이템플러가 확보가 되고 발업 zealot이 어느 정도 넉넉한 숫자가 확보가 되면 저그가 이제는 막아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공수의 전환.
네.
어, 이제부터는 어, 말 그대로 이제 프로토스가 나올 만한 타이밍. 어제 그렇게 한번 당해봤잖아요, 재슥짱.
그렇죠.
피닉스박의 그런 공굴리기 한 방에 당했었는데, 자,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상기해서 본인이 그런 걸 해주면 되는 겁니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재슥짱 선수는 어, 똑같이 이제 그 스톰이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발업 zealot 확보된 상태로 진출해서 어, 결국 저그가 드론 어, 불리지 못하고 히드라를 계속 찍게 강요해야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정면을 조여놓고 high templar 모으면서 그 다음을 바라보고 있는 재슥장이고요. 어, 게이트웨이 시원하게 늘어주고 있습니다. 자, 육 게이트까지 예, 늘어난 상황. 어, 칠, 아래도 팔, 한 팔 개 정도 되겠네요.
어, 밑에 어.
네.
네, 근데 본진 아래에 있는 저 게이트웨이는 생산할 때마다 되게 불편할 것 같아요, 위치가.
매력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 게이트 위치?
네, 자, 게이트 위치가 세상에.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여기는 왜 이렇게 지은 거죠?
네. 어, 혹시 역뮤탈이 왔을 때 여기서 templar를 몰래 찍어서 스톰으로.
아, 어허, 알겠어요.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네, 한번 생각, 생각을
노력은 했어요.
<laughs>
해봤습니다. 예.
네네, 그렇죠. 저희가 찾아봐야 되니까요, 방법을.
네.
네.
고마워요.
자, 이제 하이템플러 네 기가 모였는데요. 이, 어, 자, 하나.
오!
오, 이런 거?
아,
아, 그런데 또 이게 하이템플러는 맞으면 도망가는 습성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인공지능이 살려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알아서 도망가고 어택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지금 어쨌든 코뚱잉 선수가 이 게임을 뒤집으려면요, 여기서 사 해처리, 오 해처리 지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히드라 짜내면서 lurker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음, 아하,
이 타이밍에 한번 어떻게든 버텨주면서 lurker를 빨리 확보해야 돼요.
네.
지금은요.
자, lurker 나오기 전에 병력이 지금 진군하고 있습니다.
네.
네.
sunken은 아직까지 하나 완성된 상태고 templar 갑니다.
네, 그리고 이때 히드라가 좀 밑으로 내려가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렇죠. 이런 거 점사 점사
이거 설마
그렇죠.
점사
점사!
아!
지나가나요?
점사! 점사!
Templar templar 조심해 재슥짱!
어? 하나?
점사! 점사! 어, 하나!
오! 오, 이러면 병력이 따로 놀았는데요, 재슥짱!
아. 자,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스톰 빼먹기!
아.
이것이 피지컬!
좋아요. 네, 와, 스톰 다 빼먹었고요.
와, 피지컬 저그 와우!
와, two sunken. 와, 이걸 막았어요.
네, 아, 이 타이밍에 사실 저그가 올인 한번 막히고 나면은 역으로 이 프로토스가 진출하는 타이밍 막기 좀 어렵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뭐 지금도 상황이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잘 막긴 했어요.
네.
corsair도 잘 막는데요?
그렇죠. corsair가 지금 이렇게 잡힌다는 것은 프로토스가 이제 정찰력이 약해진다는 뜻이고요. 지금 혹시라도 lurker up이 미리 찍혀 있었고 지금 변태를 할 수 있다면 아직 로보틱스 없지 않나요? 옵저버 준비 안 됐지 않나요?
네. 그렇다면 이제 짓는 거라면 말씀하신 대로 lurker가 좀 힘을 낼 수가 있겠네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래서 러커가 나와서 어?
어, 나왔어요.
이미 나와 있습니다, 코뚱잉!
가, 가야죠.
뚱잉.
가서 조이기 라인을 형성해야 됩니다.
어, 네.
조이기 라인을.
조이기 하고 게임 끝날 때까지 조여야 돼요.
그쵸?
아, 아예 영원히!
네, 영원히 못 나오게.
여섯 시 지역의 멀티. 아니 어제부터 여섯 시를 되게 좋아하네요.
<laughs> 네, 그러네요.
그렇네요.
네,
네.
네. 어제
적을 때도 좋아하더니
오, 잠깐 드랍!
설마?
어?
드랍 같은데요?
미쳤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전략 설마 삼 센티미터 lurker
어?
삼 센티미터.
drop!
이 자원이 된다고요?
코뚱잉 이렇게
이거 만약에 들어가서 로보틱스 잡으면 어떡하죠?
이거 저 캐논 없거든요.
게임 끝나죠?
캐논 없거든요.
어, 로보틱스 잡으면 어떡하죠?
게임 끝나는 거죠? 아니
어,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와, 코뚱잉 정말 뭐?
가야죠.
와, 그리고 시야 사이에서 시야 사이에서 들어갑니다.
네.
네, 정말 머리가 좋군요.
자, 빨리 빨리.
와,
이게 어디에 lurker가 burrow왔냐 이거에
영차, 영차.
네.
따라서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영.
그렇습니다.
이거 이거 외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영, 영,
차, 차,
영, 자,
영.
차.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아래, 아래.
어디로, 어디로, lurker 어디로, lurker
빨리 내려야죠. 뭐 하나요?
빨리 가야죠.
어디로,
빨리 가야죠. 가야지. 가야지.
어디로 가나요?
어디?
자, 로보틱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캐논 없습니다. 캐논 없습니다.
burrow하고 두 기는 안으로
어디?
자, 로보틱스, 로보틱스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무시하고
로보틱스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아래로 쭉쭉쭉쭉쭉쭉 무빙.
어디 게이트, 설마 게이트웨이가 길막?
아,
길막 하나요? 네.
그래도 피해 많이 받았어요.
와, 들어갔어요.
피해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
어, 자, 이거 observatory 이제 완성된 거 봤으면 위에 lurker 빼가지고 로보틱스 때리면 깰 수 있거든요, 지금.
네. 아, 역대 흑은적이 말이 가장 빨라요.
네.
자, 들어왔습니다.
네, 어, 옵저버 나오기 전에
Robotics, robotics,
Robotics, Robotics,
pylon.
Robotics, robotics.
Robotics, Robotics 싫어요. 안 때릴 거예요.
어, 아, 근데 지금 때리면 깰 수 있는데.
아,
예.
네.
오, 때리네요, 때리네요.
어, 때려요.
때리죠.
오,
어, 저 세 기, 세 기, 세 기.
세 개.
오, 옵저버가 나오나요?
옵저버.
어, 네 개 때리면
아, 네 개.
어, 네 기. 자, 옵저버 나오냐 안 나오냐 싸움이거든요.
자, 으, 자, burrow, burrow 해야죠.
야, 옵저버!
Burrow.
어,
어, 바로!
자, 옵저버 나오, 나오나요?
어,
자, 네 개.
불나요, 불나요, 불나요.
한 개!
점사, 점사, 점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나올 것 같은데, 나요.
자,
아! 아이어를 구한, 아, 프로토스를 구원한
네.
네.
와,
옵저버 한 개였습니다.
야,
진짜 이 observer가 나오지 않았더라면, 예, 지금 이 멀티 뭐 돌리더라도 이거 본진자 본진의 이 건물들 다 날아가면서 코뚱이 선수의 타이밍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아, 예, 네, 예, 정말 아이어를 위하여라고 외치면서 나온 옵저버 같았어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되면 여섯 시까지 멀티. 재슥짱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제는 여섯 시 멀티를 또 몰래 성공시켰기 때문에 어, 자원적으로나 뭐 병력적으로나 업그레이드나 이제 모든 부분에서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재슥짱.
자, 그래서 한 방 모아서 나가는데요. 자, dragoon까지 병력이 잘 갖춰졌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이 병력을 어쨌든 한번 잘 막아줘야 되는데 뭐 observer가 결국 한 개고 이제는 로보틱스 또 다시 지어야 되잖아요. 예, 이 타이밍에 옵저버 한번 끊어주면서 결국은 어, 좀 코뚱이 선수는 후반을 좀 어, 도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코뚱잉 선수 피지컬이 좋은데 초반 피지컬이 좋아요.
네. 아, 그쵸.
네, 지금 체력에서 다소 아쉬운 그런 모습이고 오히려 스타에서의 게임 체력은 재슥짱이 좋습니다.
네.
그쵸. 이것도 어, 결국 뭐 기초 체력이랑 비슷하잖아요.
네,
게임도 이렇게 많이 해보면은 그 기, 어, 집중력이 이제 어,
그렇죠.
그 옵저버예요.
증가되는 그게 다르죠.
그 옵저버.
네.
네.
그 한 기의 옵저버.
그 옵저버입니다.
영웅 옵저버.
네.
신에게는 아주 옵저버 한 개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주면서 가는데요.
자, 그래도 네, 이거를 한번 수비를 어, 옵저버 잡아주나요?
어, 잡았어요.
네.
자, 옵저버 잡았습니다.
자, 잡았습니다. 후속은요?
자,
자, 어, 근데 정면에 럴커가 아, 한 기.
후속 없네요. 자, 한 기?
자, 그래도 까다롭죠. 그대로 그, 그래도
어, 이렇게 되다 보면 또 모르는 거 아니에요? High Templar는요?
자, 여기서 high templar 암살해야죠.
네.
히드라들.
자, 히드라.
자, 여기서 templar 다 잡고.
자, 여기서 잘 버텨주고 있는 코뚱잉입니다.
네. 정확하게 보고
듣고 느껴서
네.
네.
잡아야겠죠.
그렇죠. 아, 이게 어쨌든 여기서 코뚱잉 선수가 아, 유리하다 이제는 이렇게 어, 얘기를 하려면은 뭐 지금 하이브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완성돼서 어, 뭐 아드레날린이 된다든지 defiler가 보유가 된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결국 이병력으로 가서
자. 네. <laughs> 네.
네.
조이기 라인을 형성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 상황 자체가 그렇게 아직도 좋은 상황이 아니거든요.
재밌네요. 이 코뚱잉 선수가 굉장히 막 두뇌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이 게임을 굉장히 스마트하게 예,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맞죠?
지금 또 재슥짱 선수가 아까 본진 드랍을 맞고 나서 이 로보틱스가 깨졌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옵저버 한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lurker를 잡게 two robo.
네.
왜냐?
네, 그쵸.
이래 옵저버 두 개씩 나오니까.
그렇죠.
그
이래서 내가 미네랄 멀티 안 먹은 거다.
네.
이제 속업도 됐습니다.
자,
자, 이게 드랍, 드랍 세게 가는데요.
어,
이거 딱 걸렸어요.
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어어,
돌아가야죠.
자, 아, 다시 돌아가면 되죠. 아, 쉽네요.
네네네.
들켰으면 돌아가면 되는 거죠.
네.
자, 어, 그런데 이거 이게 너무 동선이
자, 근데
도발적이 좀 매, 도발이 좀 심한데요?
네.
잠깐만요.
아, 이거 또 zealot 한 기가 괜히
근데 이, 이게요. 만약에 드랍이 본진으로 갔는데
어, 어 오른쪽 어, 어.
오, 못 봤죠?
scourge도 같이 있거든요.
네.
옵저버 나오자마자 scourge로 잡아주고 로보틱스 또
자, 이거
어,
파괴한다면?
초대박.
네. 자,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리고 코뚱잉 선수가 멀티를 아홉 시를 먹었는데요. 이게 사실은 열두 시를 먹는 게 조금 더 수비하는데 어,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아홉 시는 좀 너무 가깝죠.
네. <laughs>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보면 좀 악수를 두는
네.
네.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멀티입니다.
어, 어,
자, 야, 크게 돌아가요.
여섯 시 대회전.
아, 이러면은 멀티를 어, 경유해야 되거든요.
그런 네.
오,
근데 이게 아직 여섯 시를 모르지 않나요?
그렇죠.
시야가 까매, 까맣지 않나요? 여섯 시가?
그러면 이게 이 병력으로 저 캐논을 깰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틀어서 본진?
네.
이 동선이라면 혹시 틀어서 본진 가나요?
자, 여기서 약간 약간 예, V자를 역으로 그리면서 위로 올라갔다가 네.
예. 난 여섯 시에 대한 관심이 없다. 어?
이거는 지금
야, 근데 동선이 정말 좋아요.
아, 이거 안 들키고 설마 본진 가나요?
네.
네, 여, 여섯 시 지금 안 보여요.
어, 이거 지금 본진으로 가야 되거든요, 결국.
예, 코뚱이의 예, 말 그대로 대규모 드랍이 준비 중입니다.
네. 가야죠, 가야죠. 그리고 scourge도 있었어요.
자, 어디로 가나요?
아니면 여섯 시 뚫기? 자, 병력이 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저글링?
네, 한 곳에 집중해야죠.
자, 근데 이거 이거 모르고 있죠, 재슥짱.
본진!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여섯 시는 받고 시야 시간 끌면서
와, 시야에 아예 안 보이는 동선.
와, 이거 게이트웨이 어떡해요?
와.
와!
자, observer, observer 속업이 돼 있긴 해요, 다행히.
네, 여기 제, 제 시작이 좀 놀라면 안 됩니다.
자, 네, 여기 최대한 lurker 넓게 박으면서, 그렇죠.
네, lurker도 왔어요. 네.
이때 이때 저그는 주병력을 본진에서 출발시켜야 돼요.
Observer!
옵저버 조심!
Observer,
Observer!
옵저버 조심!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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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자, 하지만 잘 막고 있습니다. 어, 아주 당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옵저버 옆에 숨어 있거든요.
observer.
잘 보이거든요.
네.
아,
눈을 떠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병력은 그냥 막혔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좋은 상황이죠.
네, 이러면은 뭐 그 Templar Archive 예, 하나 정도 파괴됐지만 병력상으로 이득을 많이 봐가지고 오히려 토스가 이득을 본 드랍이 된 거고요.
예. 그쵸. 뭐 선물이었죠. 예, 이 정도면은 예, 뭐 어, 재슥짱 선수 입장에서는 뭐 Templar Archive 하나 다시 짓는 거 전혀 부담이 아니거든요.
네. 아, 그럼요. 자, 큰일도 아닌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게임이 좀 장기화가 되면서 재슥장도 오,
네. 아, 네.
아, 아까 말씀하셨던 그 악수가
여기
그렇죠.
네.
바로 지금
너무 가까워요.
이렇게 되면 재슥장이 거의 승기를 잡았네요.
그렇죠. 이제는 인구수가 거의 이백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 멀티를 어, 시작으로 해서 저그의 기지를 하나씩 지워버릴 어, 계획을 짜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옵저버 하나 때문에 아, 옵저버 소거까지 됐습니다.
네.
자, 편안하게 경기를 즐기고 있는 재슥장이에요.
아. 아, 처음에 그 로보틱스 발견하자마자 조금만 더 침착했더라면은 이 코뚱잉 선수에게도 그 대역전을 만들 만한 그런 기회가 한번 생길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결국 이 재슥짱 선수가 잘 어, 견뎌내면서 예, 지금은 상황 자체가 많이 좀 어려워졌죠.
병력 정말 많고요.
네.
자, 세 시까지 멀티를 하면서 자, 말 그대로 멀티 물량형 프로토스의 그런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어, 기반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코뚱잉 선수는 이 프로토스의 멀티를 사실 견제할 겨를이 없어요.
네.
왜냐? 지금 물량 차이가 너무 나거든요.
아, 그냥 뚫어버리는 거죠.
맞습니다. 와, 뭐 윗무빙을 그냥, 야,
네, 자, 어택이 아닌 무빙을 찍어주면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네, zealot과 dragoon이 그냥 lurker를 밟아 죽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막을 테면 막아봐.
어, probe, probe 뭐죠?
아, 어?
Probe?
Probe는 한 개 오는 거죠. 너도 전투에 봤으니까 고생했으니까.
네.
자, 왔습니다.
혹시 여기다가 그
아,
어?
건물을 소환하는 건 아니겠죠?
어?
아, 설마 넥, 넥?
잠깐만요.
선수가 이성은 선수라면 무조건이에요.
네.
아, 여기서 혹시 왜 왔죠?
자, probe가
네, creep이 걷어지면 네.
뭐 계속 움직이긴 해요.
네, 아무래도 어택에 잡을 그
네네, 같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부대를 혹시 어, 어, 잘못해서 끌려왔군요. 부대 지정을.
자,
예, 예.
예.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방어선까지 뚫리고 있는데요. 자, 재슥장의 물량을 막아낼 재간이 없어 보입니다. 자, 코뚱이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보이는데 아직까지 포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 스톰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좁은 지역으로 아무리 저글링이 나오더라도 쉽지 않아요.
네, 이 정도 dragoon이면 상성이고 뭐고 지지 경기 마무리됩니다.
지지!
재슥장의 멋진 또 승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PSG 삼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
네. 정.